안녕하십니까. 프리미엄 헤어케어 디어스 슈보입니다. 어, 이 시간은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탈색제와 또 산화제에 대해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슈보 Triple A 파워 블리치 파우더입니다. 슈보 에이에이에이 파워 블리치 파우더, A가 세 개입니다. A가 세 개라는 것은 어, 국가 신용등급이나 기업 신용평가에서 최고의 등급이죠. 에이에이에이, A가 세 개입니다. 그만큼 저희가 이 브릿지에 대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또 출시를 할 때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그런 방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프리미엄 블리치 어, 팩트체크 해보면 가루가 날리지 않는다. 그리고 냄새가 거의 없다. 탈색 시간이 빠르다. 한 번에 사, 오 레벨 tone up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얼룩이 잘 안 생기고요. 브릿지력이 좋으니까 얼룩이 없습니다. 또 두피 자극도 적고 모발 손상도 적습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음, 가성비 최고인 제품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얼마나 좋은지는 어, 사용해 보시면 바로 아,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색상은 화이트로 됐고요. 뭐 일 대 삼으로 어, 믹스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존에 고가 블리치 쓰셨던 분들 꼭 저희 슈보 Triple A 파워 블리치 꼭 한번 써보시고 가격과 품질 꼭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슈보 파워 실키 업 블리치인데요. 어, 색상은 블루 색깔입니다. 청색이고 역시 산화제는 약 세 배 정도로 혼합하시면 되고요. 어, 슈보 파워 실키업 블리치는 가성비가 좋은 블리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빠른 타임에 탈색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. 또 서, 또한 이 밝고 선명한 컬러링 연출이 가능합니다. 또한 모발 보호제가 들어있어서 모발 손상도 적습니다. 아주 보급형 제품, 음, 가성비 좋은 제품, 가격에 대해서 부담 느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계속해서 슈보 프리미어 옥시던트 육 퍼센트 어, 산화제, 그 육 퍼센트 산화제를 산화제입니다. 뭐 모발 손상 줄여주고요. 그리고 모발의 윤기와 촉촉함 주고 간편하게 시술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것은 육 퍼센트짜리 이십 볼륨 산화제다. 그리고 천 밀리리터짜리로 되어 있습니다. 간단하게 사용하기 편한 로션 타입의 산화제입니다.
어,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유월 달에 출시 예정인 제품입니다. 슈보 파워 옥시던트 구 퍼센트 짜리입니다. 구 퍼센트 삼십 볼륨이고, 어, 역시 천 밀리리터짜리로 이렇게 포장되어 있습니다. 어, 삼십 볼륨이라는 것은 약 세 레벨 정도 up 시켜준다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블리치만 할 때는 보통 구 퍼센트 산화제를 쓰시는 게 좋고요. 블리치 후에 염색하실 때는 육 퍼센트 이 산화제를, 어, 사용하시는 것이, 어, 좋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게 두피에 좀 아무래도 자극을 주니까 그, 그것을 감안해서 육 퍼센트짜리 쓸 때하고 구 퍼센트짜리 산화제 쓸 때, 어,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염색, 탈색할 때 저희 회사에서 같이 쓰시면 좋은 제품들이 있거든요. 이런 제품들, 슈보 순 콜라겐 오피엘, 슈보 더 레시피 피피티 컴플렉스, 슈보 컬러링 스킨 프로텍터, 이것은 착색 방지제, 또 두피 보호제 역할을 하고요. 슈보 녹탄헤어 구일일, 이것은 녹탄머리 펌이나 염색, 탈색할 때 믹싱하는 오일입니다. 이런 제품들을 염색이나 탈색할 때 같이 쓰시면 좋은데요. 저희 그 디어스 슈, 유튜브에서 디어스 슈보 티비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그 제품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제품들에 대한 그 링크 같이 이렇게 나오니까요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